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맛있는 영어 이야기의 정철호입니다. 오늘은 유닛 투 Key Expression and Vocabulary를 들어가겠습니다. Bring, 가지고 오다. 그죠? 반대말은 take, 가지고 가다입니다. 그래서 우산을 가지고 가세요 라고 할 때는요, take your umbrella along with you. 그죠? Along을 쓰기도 하고 안 쓰기도 해요. 그죠? Take your umbrella. 당신의 우산을 가지고 오세요. 그죠? 한데 with를 쓰는 건 뭘까요? With you를 안 쓰면 어떻게 돼요? 사람은 안 오고 우산만 오는 경우가 생기겠죠? 그래서 with you를 씁니다. Along with, 뭐뭐와 함께, 뭐뭐에 따라. Along, 뭐뭇을 쭉 따라. Leave, 떠나다, 남기다, 휴가라는 의미가 있어요. Sick leave, 병가죠, 병가. 그죠? Leave me alone, 그죠? 남겨주세요, 저를 홀로 남겨주세요. 그 얘기는 뭐예요? Stop talking to me. Stop. 멈추세요. 말하는 것을 멈추세요. 저에게 말하는 것을 멈추세요. 또 어떤 의미라고요? 그죠? Stop being near me. Stop. 멈추세요. 옆에 있는 거, 내 옆에 있는 거, 존재를 멈추세요. 그래서 내버려 두세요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문법책을 보면요, stop 하면 생각나는 건 stop to smoke라는 문장하고요, stop smoking이 있어요. 우리가 stop은 뭐뭇을 멈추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타동사로 많이 쓰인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목적어로서, 타동사의 목적어로서 to 부정사가 올 수도 있고 동명사가 올 수가 있는데 to 부정사하고 동명사가 오는 경우는 의미가 달라집니다. 그죠? 우리가 금연이라는 단어가 있죠? 금연은 stop to smoke일까요? Stop smoking일까요? 그렇죠. Stop smoking이에요. 그럼 stop to smoke는 무슨 의미일까요? 그때의 to 부정사는 목적을 나타내요. 그래서 담배를 피기 위하여 멈추는 것을 stop to smoke라고 합니다. 택시를 타다 take a taxi, 버스를 타다 take a bus. 그죠? Take는 이렇게 이럴 때 쓰이기도 하고요. 시간이 걸리다 할 때 take를 써요. 비용이 들다는 cost. 그래서요. 김포공항까지 얼마나 걸립니까? How long does it take to get to Gimpo Airport? 그죠? Get to 대신에 get 대신에 go를 써도 돼요. 그죠? 가는데. 근데 보통 그냥 get to를 쓰기도 합니다. Get to는 arrive and arrive at, 도착하다. 그죠?
서울까지 항공료는 얼마인가요? 보면 어떻게 해요? How long does it cost? 그죠? 어떤 비용이라든가 시간이라든가 날씨라든가 이런 걸 얘기할 때는 비인칭 주어 it을 주어로 써요. 그래서 얼마나 받나요? 뭐가요? 비용이 나는데 가는데 서울까지 가는데 항공료가 얼마인가요? 그래서 fly가 나와서 뒤에 또 fly를 적어놨죠? fly, 파리예요. 프랑스의 파리가 아니라 곤충 파리, insect, 파리를 얘기해요. mosquito, 모기, 그죠? 한여름철에 모기, 지글지글하죠. butterfly, 나비, 갈매기, a seagull, 비둘기, pigeon, cockroach, 바퀴벌레. cockroach, 바퀴벌레라는 단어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죠. flea, 벼룩, lice, louse의 복수, 이예요. 이. 이빨의 이가 아니라 뭐예요? 곤충의 이입니다. 그럼요. 알아이씨가 있죠? rice예요. 그죠? 발음 잘 하셔야 돼요. 그죠? rice, rice 주세요 하면 안 돼요. 그죠? rice 주세요 라고 해야 됩니다. Poisonous spider, 독거미, poisonous insect, 독충. 그죠? 뉴질랜드에는 독거미나 독충이 없습니다. 하지만 호주에는 poisonous spider, poisonous insect가 많다고 하네요. Bird, 새, cub, 곰사자, 요둥의 새끼를 cub이라고 그래요. Rat, 작은 것, 별로 중요하지 않는 것. Booklet, 소책자, piglet, 새끼돼지, 그죠? 새끼돼지, 귀엽죠? Front, 앞면, 앞부분, 그죠? 반대말은 back, rear. 그래서 백미러 주세요 할 때 백미러 아니에요. 그죠? 영어는 잘, 그거는 잘못된 영어입니다. Rear mirror라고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요. Be going to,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하게 될 것이다. 그죠? go, go가 있기 때문에 가다라는 의미가 있는데 이건 be going to는 가다라는 의미가 없어요. 그죠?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하게 될 것이다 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차이점이 뭐냐? Be going to에 가다라는 의미가 있으면 어떻게 돼요? 전치사고 뒤가 뭐뭐 할 것이다 라는 의미면 어떻게 해요? 뒤에 to부정사, to부정사가 와요. 그래서 I'm going to buy a house. 저는 집을 살 것입니다. 그죠? 만약에 이게 전치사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buying이겠죠? buying, buying 오겠죠? 근데 이거는 be going to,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하게 될 것이다는 숙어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I'm going to school. 저는 학교에 갈 것입니다. 그죠? In a hurry. 서둘러, 급히. I have to leave in a hurry. 저는 급히 떠나야 합니다. Immediately, 중간이 없는. 그죠? I am은 I am, I N 이렇게 변하는데요. 이것은 그죠? 부정의 의미예요. 그죠? 그래서 med, med middle이죠. middle, middle school, 중학교. 그죠? 중간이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중간이 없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At once, right away, 바로, 곧 그런 의미입니다. 두 배나 twice, two times, double. 세 배는요, thrice, three times.
그 다음에요. Regular taxis, 일반적인, 일반 택시. 그죠? Regular, 규칙적인, 정상인, 정기적인. 그렇죠. 그 다음 문제는 퀴즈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오 분 시간 드리겠습니다. 오 분 있다가 동영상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 분 지나갔죠? 왜 벌써 이렇게 빨리 지나갔냐고요? 글쎄요. 퀴즈 문제 풀어보죠. 다음 단어의 뜻을 적으세요. 그죠? Leave. 뭐라고 그랬어요? 그죠? 떠나다. 그죠? 남다. 휴가. Bring은요? 그죠? 가지고 오다. 반대말은요? Take. 가지고 가다. Take는요? 취하다. 시간이 걸리다. Museum은요? 박물관. Immediately. 뭐라고요? 그죠? Right away. Soon. 중간이 없는 거. 곧. Welcome. 환영하다. Call. 그죠? Could you, could you call a taxi for me? 할 때 call이죠? 부르다. Regular taxi. 그죠? 일반 택시를 얘기하죠? Only. 오직. About은요? 약. 뭐뭐에 관하여. 빈칸을 완성하세요. 택시를 불러주실 수 있나요? 뭐라고요? 그죠? Could you call a taxi for me? 다시 한번요. Could you call a taxi for me? 그죠? 저는 급히 떠나야만 합니다. 뭐라고요? 그죠? I have to leave in a hurry. 다시 한번요. I have to leave in a hurry. 천만에요. 뭐라고요? 그죠? You're welcome. 다시 한번요. You're welcome. 그리고요. 저는 집을 살 것입니다. 그죠? Be going to가 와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I'm going to buy a house. 다시 한번요. I'm going to buy a house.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삼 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